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먼저 이번 영상에선 2024학년도 수능 38번 문제를 풀 건데요. 이 문제는 문장넣기 유형이에요. 문장넣기 유형을 풀 땐 첫 번째 포인트가 접대 관내입니다. 접속사, 대명사, 관사, 내용이죠. 이것들을 풀이의 단서로 활용하시고요. 그 다음 포인트는 선지별로 풀이를 하시는 거예요. 전부 다 읽고 푸는 게 아니고요. 주어진 문장을 간략하게 정리를 하고 이 선지마다 멈춰서 집어넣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풀이를 해보죠. 주어진 문장 yes로 시작합니다. 그래요. 어떤 경쟁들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보여요. 예를 들어서 identification은 식별이란 뜻이죠. 힉스의 분자의 식별이나 고온의 초전도체의 개발과 같은 것들을요. 자, 이 주어진 문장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yes입니다. yes가 있으니까 이 문장은 앞에 있는 내용과 같은 거죠. 그리고 주목할 포인트가 어떤 경쟁들을 얘기를 한 거예요. some이 나오니까 뒤에는 다른 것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이 내용도 보셔야죠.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 주어진 문장에서 어떤 대회들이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럼 앞에는 그 내용과 같은 내용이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뒤에는요, contest인데 다른 contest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문장 시작합니다. 과학은 때때로 승자가 모든 것을 가져가는 경쟁으로 묘사가 돼요. 이게 의미하죠. 요 ing는 분사 구문이에요. 의미하는 게 뭐냐면 보상이 없습니다. 두 번째나 세 번째가 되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과학 경쟁은요, 오직 1등만 살아남는 거네요. 좀 쌀벌하네요.
이것이 극단적인 관점입니다. 여러분, 여기 극단적인이란 단어에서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이걸 읽으셔야 돼요. 자, 무엇에 대한 극단적인 관점이냐면요. 과학 경쟁의 성격에 대한 극단적인 관점이네요. 자, 다음 계속 갈게요. 심지어 뭐뭐조차도, 이 even도 역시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겁니다. extreme과 even 둘 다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과학 경쟁을 그러한 방식으로 묘사하는 사람들조차도, 여기 동사가 나왔으니까요. way까지가 주어인 거죠. 그리고 여기서 such a way는 앞에 나와 있는 문장인 거죠. 그러한 관점. 그러한 관점으로 보는 사람들조차도 약간 정확하지 않은 묘사라는 것을 주목하고 있죠. Given that 하면요. 뭐뭇을 고려하면, 일단 it이 가리키는 거 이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나와 있는 이런 관점이 정확하지 않은 거고, 추가로 고려하는 상황이 나오는데 이 상황에 제시된 단어 replication 반복, verification이 입증입니다. 반복과 입증이 사회적인 가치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과학에서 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이라고 하는 건 여러 생각들이 있어서 그 생각들을 입증하고자 계속 반복이 되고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는 행위라는 거죠. 예, 그런 걸 고려를 하면은 승자가 모든 것을 차지한다는 생각은 정확하지 않다는 거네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자, 정리해 봅니다. 과학은 승자 독식하는 경쟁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이것이 극단적이라고 하죠. 이 극단적이란 말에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1번 이렇게 나오고 그런 다음에 1번 뒤에 나와 있는 문장에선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사실은 정확하지가 않다는 거네요. 그럼 여기에서 이 1번의 앞뒤 문장을 보면요. 그렇게 보는 사람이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번은 들어갈 여지가 없죠.
네, 자, 1번의 앞에 문장, 그러니까 시작하는 문장은요, 과학에 대한 극단적인 관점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1번 뒤에 문장은요, 그런 관점이 정확하진 않다라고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을 볼게요. 이제 2번 풀이죠. 그것은 또한 정확하지가 않아요. 뭐뭐하는 정도까지. 그것이 제한을 하는 정도까지요. 제한하는 내용이 뭐냐면 매우 적은 경쟁이 존재할 뿐이다 라고 제한하는 정도까지 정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게 뭐예요? 일단 요 it이 첫 번째 문장을 받아주는 겁니다. 요거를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이라고 하면서 또 정확하지 않다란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풀어보는 겁니다. 생각해 보시고요. 자, 내용 정리할게요. 2번은 그것은 또한 정확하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여기서 그것은 첫 번째 문장을 받아주고 또한이라고 하면서 앞에 있는 정확하지 않은 얘기를 덧붙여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2번은 들어갈 여지가 없네요. 자, 우리가 지금 2번까지 풀어보면서 무슨 얘기를 보고 있어요? 과학 경쟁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을 우리가 쭉 읽고 있는 거죠. 그 부정적인 관점은 정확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두 번 했네요. 자, 다음 문장입니다. 하지만 많은 다른 경쟁들이 다양한 부분들을 갖고 있고요. 그러한 경쟁들의 수가 늘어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주목할 거 딱 보면 아시죠? but이 나왔습니다. 이 말은 앞과 다른 내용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그냥 contest가 아니라 다른 경쟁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some이 있는 거죠. 제가 봤을 땐 이게 더 중요한 단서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부분이 있고 증가하고 있다는 거네요. 자, 여기서 또 한번 풀어보시고요.
예, 내용 정리해 봅니다. 자, 3번 뒤의 문장은요. 그러나로 시작하고요. 다른 경쟁들이 있는데 다양하고 증가하고 있다는 거네요. 자, 그럼 여기서 주목할 거 그러나라고 하면서 다른 경쟁들 나왔습니다. 아까는 다른 내용이 나와야죠. 그러면 요 앞에 있는 내용을 보니까 뭐예요? 주어진 문장 내용을 보니까 뭐예요? 그래라고 하면서 세계적인 대회가 좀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내용과 지금 그대로 이어지죠. 이 내용을 그러나로 다른 얘기를 하면서 또 경쟁을 다른 경쟁들로 제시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3번이 괜찮아 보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또 한번 정리를 해보죠. 2번까지는요. 과학 경쟁은 부정적으로 보는 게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이 정확하지가 않다라고 두 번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3번 뒤의 문장은요. 그러나 다른 경쟁들 얘기를 하면서 그게 좋다라는 뉘앙스로 진행하고 있죠. 다음 문장 가봅니다. 예를 들어서 by way of example도 예를 들어서라는 표현이에요. 알아두시면 편리하죠. 오랜 시간 동안 생각되어졌는데요. 암에 대해 하나의 치료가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지금은 깨달아졌어요. 암이 다양한 모양을 띠고 있고 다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요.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포인트 뭐예요? 사례가 나왔죠? 사례는 앞에 있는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는 거죠. 앞과 같은 내용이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but 뒤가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어떻습니까? 다양한 형태, 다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깨달아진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풀이 해보시고요. 자, 4번 보겠습니다. 사례가 나왔고요. 그 사례는 뭐예요? 암은 다양하다. 암을 치료하는 건 다양하다 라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는요, 이 4번은 무엇에 대한 사례입니까? 앞에 있는 다양함에 대한 사례죠. 그러니까 4번에는 끼어들 여지가 없네요. 예, 4번은 끼어들 여지가 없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4번 풀이를 했을 때 주목했던 게 뭐였습니까? 앞에 내용을 자세히 설명하는 사례가 나왔다는 거였는데요. 이 사례에서 앞문장에 나왔던 다양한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왔죠. 그러니까 4번을 기준으로 앞과 뒤에 있는 문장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거네요. 자, 그러면 다음 문장, 마지막 문장입니다. 한 명의 승자가 없을 거예요. 많은 승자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는요, 한 명의 승자가 없을 거다란 말과 많은 승자가 있을 거다란 말이 중요한 거죠. 자, 또 풀이를 해봅니다. 내용 정리하면요, 승자는 많다 라는 거네요. 그리고 여기서 승자가 많다는 거는 앞에 있는 다양함이죠. 다양함. 그리고 요 문장은요, 첫 번째 문장, 과학은 승자 독식 경쟁이어서 단 한 사람의 승자만 인정을 받는다 라는 말과는 다른 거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장을 다 봤고요. 이제 어디에 들어가는지 알 수 있는데 어디에 들어갑니까? 바로 3번인 거죠. 왜 3번이에요? 첫 번째 문장에 제시된 내용. 그래, 어떤 대회는 세계적인 수준이야. 그러니까 승자 독식 경쟁 체제에 맞긴 해. 그런 게 있긴 해. 하지만 다른 경쟁들은 다양하고 점점 늘어나고 있지 라는 식으로 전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에요. 자, 여러분, 이렇게 문장 넣기 유형은요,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주어진 문장을 넣어서 원래의 완전한 그 형태로 살펴보시면요, 이 문장 넣기 유형을 더 잘 이해를 하실 겁니다. 화면 멈춰놓고 한번 풀어보시죠. 네, 이렇게 풀이를 마쳤고요. 문장 넣기 유형이 그 자체가 쉽지 않은 건데 이 어려운 문제를 함께 풀이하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